대한민국에는 핵무기가 없습니다. 먼 미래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가까운 시일 안에 핵무기를 보유할 방법은 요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핵무기를 대신할 게임 체인저 무기체계를 개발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괴물미사일이라고 일컬어지는 현무파이브의 개발이 완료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해 제원과 성능을 공개한 후 별다른 진행 상황을 알 수 없었는데요. 드디어 베일에 쌓여있던 현무파이브가 완성된 것입니다. 탄도미사일은 흔히 비대칭 전력이라고 합니다. 비대칭 전력이란 적의 방어 시스템을 우회하거나 약점을 향해 타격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공격수단으로서 핵무기, 생화학무기, 특수부대 등이 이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한 현실에서 핵무기나 생화학무기 등은 설사 보유하고 있어도 정말 막다른 골목에서 국가의 존망을 건 최후의 수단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데 반해 현무파이브 같은 탄도미사일은 전시의 전략과 전술에 따라 얼마든지 발사하여 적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현무파이브의 개발은 장래에 대한민국이 핵무기를 보유했을 때를 대비해 핵탄두를 장착하기 위한 수단을 미리 준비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굳이 핵무기와 전혀 관련이 없다고 하더라도 현무파이브 자체의 위력이 워낙 강하다 보니 북한과 중국 등 주변국에서는 현무파이브에 대해 불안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칠월 삼일 현무파이브 탄도미사일이 개발 완료 판정을 받았습니다. 작년 시월에 모습을 드러낸 이후로 한동안 아무런 소식도 없다가 지난 사월에 포착된 케이 구공일 이십 톤 트럭의 실린 모습이 현무파이브의 마지막 흔적이었는데요. 이 당시 우리가 보유한 다른 어떤 미사일보다도 길고 거대한 트럭을 텔로 사용했다는 점에서 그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될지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마덱스 이공이삼에서 공개된 정보는 아무래도 현무파이브보다는 합동화력함에 치우쳐진 소식이었고, 실제 현장에 전시된 합동화력함 모형에 있는 기립형 발사대 역시 세부적인 형상이 반영된 것은 아닐 거라는 게 정설이었습니다. 마덱스 이공이삼 뒤로 불과 한 달이 되지 않아 현무파이브의 개발 완료가 선언됐으니 이제는 합동화력함에 장착되는 현무파이브의 형상이나 크기 역시 실물에 가까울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현무파이브는 한국형 삼축체계 중 하나인 대량응징보복의 대표적인 수단으로 유사시 북한 수뇌부가 집결하는 장소와 핵미사일 기지 등 핵심 시설을 타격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개발을 주도한 우리 연구진들의 설명에 따르면 현무파이브는 핵무기가 없는 한국의 상황에서도 최대한 핵무기와 비슷한 파괴력을 낼 수 있게 설계된 초고중량 미사일로 지하 백 미터보다 깊은 곳에서 콘크리트로 보호받는 갱도나 벙커 등의 표적조차 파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무파이브가 공개되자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역시 가장 화제가 된 것은 그 압도적인 화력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휴전선에서 평양, 원산 등 북한의 주요 도시와 전방군단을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팔 톤의 단거리형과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 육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육 톤의 장거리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미사일의 탄두 무게가 과해도 너무 과합니다. 세계 최대의 벙커버스터인 지비유 오십칠과 비교해보면 이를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지비유 오십칠 엠오피는 길이 육 점 이 미터, 직경 영 점 팔 미터, 무게 십삼 점 육 톤의 탄두 중량 이 점 사 톤인 초대형 벙커버스터로 지하 육십 미터에 지어진 벙커나 강화 콘크리트 팔 미터의 두께 방어시설을 단방에 파괴할 수 있습니다. 크기와 관통력만 따지면 탄두 중량이 무려 팔 점 사 톤인 초대형 항공폭탄 지비유 사십삼 모압을 압도할 정도인데요. 그런데 현무파이브는 장거리용조차 탄두 중량만 육 톤입니다. 게다가 항공기에서 분리되어 자유낙하하는 항공폭탄인 지비유 오십칠과 달리 로켓 추진으로 고도를 올렸다가 극초음속으로 낙하하는 탄도미사일입니다. 당연히 관통력으로 보나 탄두의 위력으로 보나 현무파이브는 지비유 오십칠을 아득히 초월합니다. 간단히 말해 핵전쟁 벙커로 쓰기 위해 지하 백오십 미터에 지어진 북한의 지휘소조차 한방에 격파할 수 있는 위력입니다. 사실 팔 톤이나 되는 탄도미사일이 지구상에 거의 나온 적이 없어서 한국이 이 미사일로 대체 뭘 부수자고 만든 건지 이해가 안 갈 지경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하 백이십 미터 정도야 기존에 개발된 현무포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현무포는 기본 사양으로 알려진 이 톤 탄두만 써도 지하 백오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의 표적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만약 현무포에 사 톤 탄두를 사용하면 천구백구십칠 년 벙커버스터로 개조되어 배치된 비육십일 엠오디 십일 핵폭탄과 같은 지하 삼백 미터 관통 능력을 똑같이 구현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현무포가 전술의 끝무기라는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시설을 부수기 위해 육 톤, 팔 톤 탄두 같은 괴물탄두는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특히 팔 톤 탄두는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이를 증명하는 게 지비유 사십삼 모압입니다. 지비유 사십삼 모압은 현존하는 재래식 폭탄 중 가장 거대한 폭탄입니다. 길이 구 점 이 미터, 직경 일 미터에 무게 구 점 오 톤, 탄두 중량 팔 점 사 톤의 괴물 폭탄인데요. 그래서 모든 폭탄의 어머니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입니다. 폭발 반경만 약 백사십 미터에 달하며 그 외 수백 미터 영역의 공기를 태우고 빨아들여 막대한 충격파를 발생시킵니다. 그런데 이 폭탄은 그냥 하늘에서 툭 하고 떨어진 팔 톤 탄두의 위력입니다. 그런데 현무파이브 단거리형은 낙하 속도가 무려 마하 십에 가까운 탄도미사일임에도 불구하고 탄두 중량이 팔 톤이 넘습니다. 이 중 상당수가 관통을 위한 중금속이라고 알려져 있으나 이는 달리 말해 팔 톤의 고성능 폭약도 충분히 운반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때문에 군 전문가들은 한국이 개발한 현무파이브가 단순한 벙커버스터라고 하기에는 너무 과하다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즉, 벙커버스터라는 그럴싸한 용도 뒤에 다른 목적이 숨겨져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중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다탄두 각개제도립체인 엠아이알브이 개발의 사전 준비입니다. 현대 핵보유국의 주력 핵무기는 흔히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류는 발사 플랫폼에 따른 분류입니다. 탑재 탄두로 분리할 경우 엠아이알브이, 엠에이알브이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엠아이알브이는 하나의 미사일 안에 여러 발의 재도립체 알브이를 탑재합니다. 그리고 각 알브이에는 각기 백에서 오백 킬로톤 정도의 핵폭탄이 들어있습니다. 이 알브이들은 발사 이후 다른 목표를 타격합니다. 현재 가장 강력하다는 전략원잠은 미군이 운용하는 오하이오급 전략원잠입니다. 여기서 운용하는 트라이던트 디파이브 미사일의 경우 한 발당 여덟 발의 다탄두를 운용합니다. 그래서 트라이던트 미사일 스무 발을 쏠 수 있는 오하이오급 원잠은 한 번에 최대 백육십 개 도시의 핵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말 무시무시한 위력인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종말 단계에서 재도립체가 궤도를 틀어 요격미사일을 피하거나 목표를 바꿔 적을 교란하는 기동 가능 재도립체 엠에이알브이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엠아이알브이의 평균 탄두 중량이 사 톤 정도 합니다. 쉽게 말해 최대 위력이 사 점 칠오 킬로톤인 여덟 발의 알브이만 운용하는 트라이던트 디파이브 에스엘비엠의 최대 탄두 중량이 사 톤 정도라는 것입니다. 이 말 뜻은 한국은 탄두 중량으로만 따지고 보면 탄두 중량 육 톤인 현무파이브 미사일의 재도립체를 탑재할 경우 최대 열 발의 알브이를 가진 사거리 육백 킬로미터 엠아이알브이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팔 톤 탄두는 더 대단합니다. 조금만 더 크기를 키우면 현존 최대의 아이씨비엠이자 엠아이알브이인 러시아의 알 삼십육 엠과 유사한 숫자의 알브이를 탑재할 수 있는데요. 알 삼십육 엠 나토명 에스에스 십팔 사탄은 무게 이백십 톤 내외의 초대형 미사일로 한 발에 이십오 메가톤급 핵탄두나 칠백육십 킬로톤 알브이 열 발과 수십 발의 기만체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단한 알 삼십육의 탄두 중량이 팔 점 팔 톤입니다. 그러니까 탄두 중량만 따지면 현무파이브가 탑재할 수 있는 알브이의 숫자가 세계 최대 아이씨비엠과 맞먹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중국과 북한, 일본 등에서는 이 소식이 전해지자 노골적으로 불쾌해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일단 늘 그래왔던 것처럼 한국의 성취를 깎아내리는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한국 미사일 기술의 근본이 러시아에서 왔다는 익숙한 논리죠. 사실부터 말하자면 이는 일부 맞는 말이기는 합니다.
한국의 탄도미사일 개발의 근간은 미국 대공미사일을 베껴 만든 백곰미사일에서 시작하지만 당시 한국의 기술력은 역설계도 겨우겨우 하는 수준이라 탄도미사일 같은 고등한 기술을 하루아침에 발전시키는 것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특히 엔진 분야에서 그런 문제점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를 해결한 것은 국정원이 입수한 고철이나 다름없는 러시아 icbm 엔진이었습니다. 한국은 이를 분석하고 역설계함으로써 상당한 수준의 기술적 발전을 이뤘고 이는 백곰의 뒤를 이어받은 현무미사일 시리즈 개발로 이어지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한국이 만든 미사일은 자신이 힘으로 이룩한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주장이 사실이라고 해도 현 상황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러시아제 엔진이 들어있다고 해도 그게 중국과 일본 땅을 피해서 맞지는 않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한국 미사일 기술이 독자적인 발전을 많이 이루었기 때문에 러시아의 그것과는 별개라고 봐도 무방할 수준이 되었습니다. 탄도미사일의 개발 이력과 수량으로 따지면 한국에 버금갈 국가가 거의 없는 게 사실입니다. 만들어 놓은 미사일이 너무 많은 나머지 합동화력함같이 미사일 발사만을 위한 플랫폼을 새로 만드는 것만 봐도 잘할 수 있습니다. 군에서 이번에 발표한 내용은 현무파이브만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다른 미사일 체계들에 대한 성능 개량 역시 꾸준하게 이어왔고 이번에도 역시 관련 정보가 함께 흘러나왔습니다. 군은 현무파이브 개발 완료와 함께 기존에 보유한 지대지 순항미사일 현무쓰리의 성능 개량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현무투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차량형 이동식 발사대 텔도 성능 개량을 추진합니다. 현재 운용하는 텔에서는 현무투를 한 발까지 발사할 수 있는데 이제 두 발까지 발사할 수 있는 발사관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군은 지난달 역대 최대 규모로 개최한 한미연합 합동화력 격려훈련에서 성능 개량된 현무투를 공개한 적도 있었습니다. 군 관계자는 현재 에이디디 주관으로 극초음속 미사일은 물론 고성능 전술지대지 미사일 케이티즘, 전자기 펄스탄 등을 개발하고 있어 현무파이브와 함께 조만간 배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뼈아픈 과거 역사를 통해 한국은 자주국방의 중요성을 어떤 나라보다 절실히 느끼고 실천해왔습니다. 현무파이브 개발도 그 일환 중에 하나인데요. 적어도 재래식 전력에서만큼은 완전한 자주국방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